됩니다. 술래 됩니다. 다시 시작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지금 다음부터는 코를 잡고 꿀꿀꿀꿀 하시는데 요거 혹시 자신 없으신 분이 꼭 한두 분 계세요. 그걸 약간 이제 못 하시는 분이거든요. 그럴 때는 소리를 더 크게 내요. 꿀꿀꿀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안 하시는 분 술래예요. 꿀꿀꿀꿀 소리 안 하시는 분은 술래예요. 제가 안 들리겠지만 옆에 짝꿍은 다 들려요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지금 응용하는 거예요. 활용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는 무궁화 꽃이 하면 깡충 하는데 가장 귀여운 사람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좀 안 귀여운 사람들 있어요. 아, 그런 사람은 술래예요. 자, 깡충 하시면 됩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너무너무 귀여워. 다 귀여워서 누구에게 줄 수가 없어요. 한 번 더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오셨는데 와 이렇게 귀여워요. 혼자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그렇게 하시고요. 이걸 활용하시면 돼요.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어떻게 깡총하시는지 모습 보여주는 거예요. 자, 호랑이는 어때? 자, 진짜 멋있게 시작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활용하셔가지고 어, 아이들하고 갈 때는 몸을 많이 움직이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일어나서 일어나서 으흥 하는데 다리를 움직이면 술래야. 그래가지고 앞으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으흥 이렇게 하시면 돼. 다리는 움직이는 사람 술래예요. 그죠? 안 하는 친구는 술래야. 이렇게 활용을 하는 거예요. 잠깐만 두 번만 한번 해볼게요. 일어나 보세요. 다리가 아프지만 다리 그냥 한, 한 발짝씩만 선을 딱 그어놓고 넘, 넘, 안 넘어오고 그 수, 수, 선에서 계속 있는 사람도 술래예요. 나중에. 아시겠죠? 그 친구들은 술래예요. 아시죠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했잖아. 그걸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무궁화 으흥 하세요. 으흥. 다리를 움직이면 술래예요. 제가 뒤돌아보실 때 움직이세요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오, 다리 움직였어요. 다리 움직였어요. 술래 오세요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주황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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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색. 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앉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뭐라고요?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걸 다 귀엽게 으흥 하시는, 자, 귀엽게 으흥 시작. 귀엽게 시작. 섹시하게 시작. 느끼하게 시작. <laughs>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. 이것도.